계묘년 한 해는 정말 시작 도전, 정말 힘내시고 한번 일어나라고. 독사머리 있잖아. 독사 대가리 들듯이 치기 들어. 치기 들어가지고 이제 용기 한번 가져봐라고. 정말 좋은 이제 시작이라고. 진행시켜. 완전 내가 진짜 뱀띠들 춤추고 날아다닐 거다. 진행시켜봐라. 안녕하세요. 마산 보련만신입니다. 2023년 뱀띠들이 운세를 좀 봐달라. 정말 3년, 약 2, 3년을 3, 4년 아니며 2, 3년 뱀띠들이 그만큼 힘이 들었어. 금전이고 몸이고 구슬수고 정말 정말 힘든, 진짜 자살해 죽을 정도로 힘들었을 거예요. 정말 이제 몇 달 안 남았으니까 삼재도 날 삼재에 정리를 잘 하셔갖고 이제는 희망 한번 가져보세요. 계묘년 해운에는 제가 볼 때는 아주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35세 같은 경우에는 기사생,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작년에는 진짜 마음대로 안 됐을 거예요. 그러나 올해 계묘년 해운에는 너무 좋더라. 희망과 너무나 이 용기를 가지고 내가 이제 재도전할 시기가 들었었으니까 정말 힘들었던 거, 엎드렸던 거 다 잊어버리고 정말 이제 벌떡 일어서서, 우리가 뱀 독사머리 있잖아. 독사 대가리 들듯이 치기 들어. 치기 들어가지고 이제 용기 한번 가져봐라고. 정말 좋은 이제 시작이라고. 3년이 됐든 4년이 됐든 5년이 됐든 내가 너무 힘들었던 세월을 이제 다 잊어버리고 이제는 시작이, 이제 시작. 이제 시작이 몇 년까지 가겠어? 올해 가. 올해 가니까 이제 시작이니까 첫 도전 시작 한번 해보시라. 그리고 47세 정사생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이 사람 같은 돈도 손해보고 관재, 경찰서 뭐든지 걸려서 굉장히 힘이 들었을 거라. 부부전에 이혼을 하고 별거를 하고 정말 금전 때문에 다툼도 많았을 거고 시비도 많았을 거고 정말 한 해가 너무너무 징그러운 한 해였을 거예요. 계묘년 한 해는 정말 시작 도전, 정말 힘내시고 한번 일어나라고. 정말 일어나라고. 조금 전에 내가 앞에 독사 대가리 일어나듯이 일어나라 그랬잖아요. 이제 머리 어깨 힘, 양 어깨 뽕 올려라고. 뽕 힘 한번 내보세요. 힘내보면은 진짜 살맛이 날 거예요. 뭐든 장사를 시작하든지 재도전하세요. 이제 움츠린 어깨 펴라 이 말이지. 59세 같은 경우에는 관재, 몸, 일신육신이 그 정도로 안 편했어요. 돈은 들어오는데 돈이 내한테 맨날 없어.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왜 잘 안 풀리냐면 우리가 신명줄도 많이 비치해 있고, 우리 같은 사주가 좀 강해. 그러다 보니까 돈도 재물도 잘 안 줘.
몸만 고달프게 만들고, 응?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도 이 한 해에 징그러운 한 해 잘 보냈었으니까 이제 계묘년에는 정말 이제 날 삼재도 잘 띄워보내고 정말 좋은 일이 많으니까 이때까지 안 됐던 마음과 뜻대로 안 됐던 거 이제 힘 한번 내보고 도전할 시기가 돌아왔고, 제가 이 올해 미리 2023년 신수를 계묘년 해오는 신수를 가르쳐 주는 거니까 기억 잘해서 힘내세요. 알았죠? 응? 71세 같은 경우에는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좋아요. 젊으나 늙거나 나이가 뭐나 건강은 항상 우리가 조심해야 되니까 내가 예사치 않게끔 사고가 나고 이거는 항상 염두하시고 그런 거는 조금 있습니다. 그런 걸 조심을 우리 할 수 있는 거니까 내가 조심해야 되겠다는 거는 알잖아요. 그죠? 그러게 올해 이런 건강만 좀 잘 챙기면 정말 올해 계묘 해운에는 뱀띠들이 다 좋을 것이다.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러나 다 우리가 각각 다 좋은 사람이 이런 평균적으로 제가 신수를 갖고 이야기해 준 겁니다. 분명히. 그러나 개개인마다 니는 좋다 안 좋다 이 점사를 봐준 게 아니니까 올해 뱀띠들이 힘을 내시라고 제가 놓은 그대로만 제가 이야기해 주는 거니까 명심해 드시고, 아, 뱀 회원이 올해 좋구나, 이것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진짜 안 풀리던 건가 이제 다 진짜 띄우 빼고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거야. 모든 게 진행해. 진행시켜. 완전 내가 진짜 뱀띠들 춤추고 날아다닐 거다. 진행시켜봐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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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알지? 뱀띠들 화이팅이다. 이거는.